저를 또 찾아주신 우리 김진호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각 시군 회장님들한테 감사 우선 먼저 드리고요. 시정에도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찾아주신 우리 부시장 이태진 부시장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행사에 이렇게 인사드리긴 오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승호, 아니 김승호 의장님께서는 뭐 자주 뵈니까 오늘 또 새삼스럽게 또 하는 것보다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의회에서 우리 또 자연보호를 그만큼 또 아끼고 사랑을 해서 오늘 김승호 의장님 또 우리 김재수, 그 임현숙, 그 다음에 저 권영기, 박인범 의원님께서 친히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저희 자연보호 행사 이래 의원님들이 총 출동하신 건 아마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은경님이 빼놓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하려고 그런 거예요? 네, 이은경님도 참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자연보호가 여러분들이 아침 아까 영상에서 보셨지만 시대 78년도에 저희 자연보호가 출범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연보호가 뭐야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새마을보다 먼저 생긴 게 자연보호입니다. 자연보호가 우리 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자연보호를 시작을 해가지고 새벽정경 훈련대로 바뀌면서 자연보호가 좀 뒤로 이렇게 처진, 그러나 이게 이제 또 자연에 대한 그 심각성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우리 환경단체인 우리 자연보호가 솔선수범하지 않고는 지금 같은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유 더워 벌써 하잖아요. 이게 다 기후가 워낙 지금 너무나 상승을 해가지고 얼마 전에 동해를 갔는데 우리가 옛날엔 동해 가면은 오징어가 일본말로 밑반찬 스키다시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나왔는데 7마리에 10만 원이랍니다. 그 정도로 비싸졌어요. 왜 그럴까요? 그만큼 온도가 상승을 해서 그렇습니다. 앞으로 0.5도만 더 올라가면 재앙입니다. 재앙. 여러분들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에어컨 끼고 살아야 될 정도가 된 거예요. 그 정도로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저희 자연보호는 제가 18년도에 이 동두천 자연보호를 맡았습니다. 한 8년 동안 지금 오면서 많은 건 연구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셨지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친화적인, 가정 친화적인 우리 환경과 자연을 어우러지게 할 수 있는가 생각을 해서 한 3회 정도 됐습니다. 우리가 사생대회를 한 지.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보셨지만 어린아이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가족 단위로 나와서 그날은 산보하는 날이에요.
이게 지금 3회째 왔고 얼마 전에 저희가 3회 우리가 이제 돌아가면 순회를 하면서 해요. 소요산에서 작년에 했는데 한 80여 명이 참석을 했고요. 올해는 여기 차 없는 거리에서 했는데 한 150명 정도가 참여를 했습니다. 날을 별도로 잡아서 저희가 시상식을 꼭 하고 있어요. 이 어린이들이 나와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를 저희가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저희가 이제 저희가 그 심사를 우리 그 미술협회에다 의뢰를 해서 23일 날 심사가 끝나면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그 전시회도 열고 시상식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이 좋지 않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우리 회원과 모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거 원고 좀 읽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는 자연과 서로 소통하고 관계를 맺을 때 비로소 아름다운 가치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숨쉬는 이 지구가 얼마나 아름다운 별인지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지금 저쪽에 흐르는 우리 그 신천이 있습니다. 지금은 물이 혼탁하고 들어가서 그 물을 먹으면 바로 병원에 가야 될 정도의 그 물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전에는 우리가 가서 한 모금 한 모금 마셨던 샘물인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자연의 그 어떤 풀도 합성세제로 초록을 세탁하지 않는다는 그 진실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는지 그 모든 진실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숲속 맑은 산소로, 산 위의 꽃나무로, 바다 위의 흰 구름으로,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로 우리를 지켜주던 지구가 더 이상 아파하지 않게 이제 우리가 자연을 보호해야만 합니다. 기후의 심각성과 무너져가는 환경 문제를 마주하고 있는 지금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함께 노력해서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가길 기대합니다. 끝으로 행사를 위해 수고하신 우리 임원 여러분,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환경과의 김태화 우리 과장님, 아까 저기 성함을 그 호명을 안 하셔가지고 조금 서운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우리 신명균 팀장님, 정말 저희 자연보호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일거수일투족 또 하나하나 토시 하나 다 챙겨서 오늘 이 자리가 온 겁니다. 이 자리가 있기까지는 우리 신명균 팀장님의 노고가 정말 컸어요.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주무관들이 너무 자주 바뀌어요. 저희는 한 6개월마다 한 번씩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다 하시다시피 하고 이번에 새로 오신 김미옥 주무관님도 오늘 행사를 위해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 모든 분께 감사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경기도 협의회.